이게 중요하거든요.
와, 이거 어떻게
예, 하루의
이제
걸리려나.
마무리.
예.
자, 일단 이렇게 붙는다는 거 아니죠 지금?
왜 너네가 여기 있어? 젠지 T1 한화생명.
예, 지금 이
예.
왜 너네가 여기 있어?
2승 라인, 1승 1패 라인, 2패 라인.
KT 어디 갔어?
네, KT, TS, CF, AL.
지금 이런 상황.
누군가요?
자, CFO.
오!
CFO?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와, 잠깐만.
근데 TS 만나면
이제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KTAL
재밌겠는데요?
과연
아예 정말
테스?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굽니까? 누굽니까?
KT 가야 돼,
바우란.
그래도
KT!
바우란.
와!
아, 야, 이러면 KT 대 테스?
AL. 그 CFO와 AL이죠? LCK의 KT.
KT 로스터
KT 대 테스?
근데 솔직히 TS가 이전에 그런 아픈 여기 일시들이 좀 많죠?
재밌겠네. 와, 1승
예.
저는 진짜 많이도 안 바랍니다.
1패 이게 name value가
티젠만 아니길.
예, LCK가 3명.
과연.
과연?
오, 꿀이다.
와, 유럽에서 오늘 1승을 챙긴
야, 꿀이야. 여기 가야 돼.
G2는
맛집이다.
LG인가요?
LPL의 BLG.
아! 아, 쟤네가 꿀빠네. 와.
이쪽도 예, 갚아줄 게 있겠죠.
와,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이겨가는데
G2BLG 자주 만나네. 근데 좆됐다.
예.
이러면 잠깐만 확률이
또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다음은 LCK의 젠지.
젠지?
제발.
잠깐만 100
이거 설마 아니죠?
제발.
바우란.
밥도둑?
설마요?
바우란.
예.
바우란.
설마
예.
밥도둑 가야 돼.
이거?
LCK
예.
밥도둑.
supporting 좀 부탁드릴게요.
내가 본인 우승했을 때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설마 이거?
밥도둑.
설마.
IG. IG.
와! 와, 내 뭔가 젠지 하나? 아, 젠지 T1 만날 것 같았는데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아.
진짜 만났네.
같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근데 내 예상을 깬 게 둘 다 2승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0패에서 만날 줄 알았는데 1승
아,
지금 본인도 좀
1패에서 만났어.
젠지가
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예.
실화냐?
아, TSW
둘 다 2승 0패에서 만날 줄 알았는데 설마
추첨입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굽니까 이번엔 LPL의 아, 플라이퀘스트.
플라이퀘스트? 어우, 조뜨가
와.
테스트.
대진 나쁘지 않은데?
아니 뭐 그 다른 지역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아니라 내전을 왜 이렇게 만들어줍니까?
한화생명 이러면
아, 그러게요.
남은 팀이
지금 뭐 한화생명이랑 뭐 누구겠죠?
예, 또 그러면 백도둑이 남아서
백도둑 남았거든요.
백도둑.
백도도.
또 BLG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정말 만만하게 볼.
와, 근데 젠지 T1 holy shit. 만날 것 같았는데 진짜 만났네.
야, 뭐 여러 가지 감상평이 나오겠지만
예, LCK 세
예.
야, 말 안 되는데?
팀의 뭐 와.
아, 저요.
개재밌긴 하겠다.
뭐 할 말도 없어 솔직히. 그냥 우리가 다 봤으니까 경기를 잘했으니까요.
예.
야, 근데 단판이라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
그러면 0승 2패 팀 간에
단판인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지면 화끈해지는.
제발.
1승 1패 팀 간의 대진이 나오고.
네. 와, 그래서 KT 롤스터 입장에서는 저 막강한 팀들 사이에서 누굴 만나는 게 좋냐 그렇게.
예.
오,
CFO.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CFO.
근데 TS 만나면 재밌겠는데요?
이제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과연
KT?
아예 정말
과연 누구예요?
KT?
누구예요?
누굽니까? 누굽니까? 바우란!
그래도
바우란!
AL. 와, 이러면 KT랑
그 CFO와 AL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TS네?
남은 대진은 정해지게 되죠.
와, 센데.
예, KT와
와, 이거 센데?
LCK의 KT.
때문에 긴장감도 많이 없을 거고 참
가보자.
네.
매서운 적을 만.
자, KT 뭐 크렘이 잘해?
제발, 제발 T1
BDD도 있고 하니까요.
네.
예, 믿습니다.
TSW 하나 백도둑 젠지 풀케
이렇게 2승 라인 그리고 와 제일 빡센.
와,
와.
BLG G2 제발
여기 일시들이 좀 많죠?
예. 굳이 벌써 만나야 하겠습니까?
제발 제발 안 돼.
예. 제발 저희만 뽑지 말아주세요.
진짜 제발 이렇게 밀게.
예, 4개 대진 나옵니다. 바오라님.
제발
과연?
G2
오!
와, 유럽에서 오늘 1승을 챙긴.
G2 야 T1 하나 젠지 아무나 나와라. T1 젠지 하나 아무나 나오라고. 자,
기대되는데요.
설마 BLG인가요?
T1 젠지 하나. 야 잠깐만, BLG 대 G2?
LPL BLG.
이쪽도 예, 갚아줄 게
와,
어?
있겠죠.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또
네.
오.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이러면 잠깐만, 젠지다!
다음은 LCK의 젠지.
잠깐만, 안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된다. 진짜 안 된다.
제발.
나 죽어.
바오란.
설마요.
바오란.
제발.
예.
바오란.
야 미안하다 수영아.
설마 이거.
송수영
LCK
예.
던져.
supporting 좀
블라이캐스트
내가 본
부탁드릴게요.
던져.
우승했을 때
미안해
이거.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수영아. 볼게.
IG. IG.
와 씨발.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예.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아, 예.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아, 젠지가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예.
아, TSW.
아, 뭐 여러 가지 감상평이 나오겠지만 네.
와.
요즘 네.
아, 이번에 아, 그러니까 뭐 바로 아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진 진짜 이거 화끈하긴 하네요.
그렇죠. 예.
저도 딱 그 얘기하려고 했어요. 1승 1패 라인이 대진이 너무 화끈한데요?
예, LCK 세 팀의 뭐 와.
예.
오!
CFO.
CFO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clears throat>
누굽니까? 바오란.
그래도
바오란.
오, AL 빠졌다.
되죠.
예, KT와
이것도 괜찮지 않아요? 사실 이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것 같은데.
LCK의 KT.
KT 롤스터.
아, 근데 솔직히 TS가 이전에 그런 악한 역사와는 별개로 그리고 또 그 중심에 크렘이 있었는데
아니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것 같기도.
네.
전 크렘이 이번에 좀 다른 것 같거든요.
AL보다는 됐잖아.
그렇죠.
완전 좋아졌어요.
약간 <coughs> 왜냐면
아, 좀 설레발일 수 있는데 솔직히 알껍질 깬 것 같아요.
예.
TS랑 CF는
그리고 뭐 국제전에 TS 하지만 한국 내에서 하는 또 무대이기 때문에 긴장감도 많이 없을 거고
어차피 쟤네급은 이겨야 돼. 얘네급은 이겨야지 올라가는 게 맞아.
네.
참 매서운 적을 만났습니다.
봐봐, 여기 아래 1승 1패 팀들 얘네들 봐라, 얘네들 봐라.
입니다. 하지만 자, KT 뭐 프레임이 잘해. BDD도 있고 예, 믿습니다.
여기서 한 판 지면 지옥 가는 거야.
이렇게 님
설마 바로 LCK 나오나? LCK 세 팀이어가지고.
과연?
G2. 오, 잠깐만.
와, 유럽에서 오늘 1승을 챙긴.
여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G2는
이거 맛있다. 이거 갑자기 TSW 나온 거 아니지?
설마 BLG인가요?
LP, 아,
LPL의 BLG.
와!
아, 잠깐만.
이쪽도 예, 갚아줄 게 있겠죠.
와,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아, 이러면 <clears throat>
네.
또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오.
다음은 LCK의 젠지.
젠지.
설마
젠지 T1.
에.
버란.
잠깐만.
설마
설마?
넷.
이거
LCK supporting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가 본인 우승했을 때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설마 이거
설마.
IG. IG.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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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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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네.
예.
젠지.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아니 이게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아, 젠티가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하나?
예.
아, TSW.
하나 가보자. 여기 하나 좋다. 여기 하나 너무 좋다.
네.
하나 냄새 좋다 이거. 하나?
아, 플라이퀘스트.
이런 밥도둑이랑 하는 거잖아.
아니 뭐
근데 백도둑도 BLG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정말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닙니다.
하나는 개꿀. <laughs> 잠깐만, 오히려 조화가 이게. 잠깐만, 이거 3승 1패로 올라갈 각 나오는데 이거?
뭐 여러 가지 감상평이 나오겠지만
네.
와, 근데 젠티.
아니 그 뭐 바로 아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대진 진짜 이거 화끈하긴 하네요.
저도 딱
시간에 잠깐 바오란님.
가자 KT 날골.
와.
네, 2승 라인의 대진을 먼저 만듭니다.
KT 날골. 애니멀 레전드는 안 된다.
근데 누굴 만나는 게 좋다고 말하기가 참 어려워졌어요.
애니멀 레전드는 안 된다.
예.
누군가요?
날골이다.
오
CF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KT. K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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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줘.
근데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TS 만나면 재밌겠는데요?
KT 뽑아줘.
아, 전 솔직히 과연
제발.
과연
아예 정말
KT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굽니까? 누굽니까?
KT.
바오란.
그래도
야, 애니멀. 야, 그래도 애니멀 레전드 보냈어.
그 CFO와 AL이죠.
그러면 이제 테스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은 대지는 장윤대로.
테스 대 KT 나쁘지 않아.
KT와
할만할 것 같아.
LCK의 KT.
좋아졌어요.
아, 좀 설레발일 수 있는데 솔직히 알껍질 깬 것 같아요.
애니멀 레전드보다 훨씬 좋지.
네.
이렇게 2승 라인 아, 제일 빡센.
자, 젠티 나오나요?
와, 여기
와.
젠티 나오나요?
인시들이 좀 많죠?
예.
저는
아, G2!
과연?
오!
누군가요? 젠티 한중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귀여운데요?
설마 BLG인가요?
아, BLG가 절로 갔어.
LBL BLG.
와!
BLG가 절로 갔어. 내전이야 이러면.
이쪽도 네, 갚아줄 게 있겠죠.
아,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졌네요.
아, 이거 내전이다. 좆됐다. 아, 젠지.
다음은 LCK의 젠지.
과연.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과연.
제발.
바오란.
설마
바오란.
과연.
예.
바오란.
설마 이거
T1인가요?
LCK supporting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가 본인 우승했을 때 옆에서 크게
설마 이거
과연.
외쳐줬어요.
설마.
IG. IG.
아! 이게 티젠이야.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아,
이게
같습니다.
예.
젠티야.
예.
미친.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야, 진짜
예.
이거 지금
아,
미친.
본인도 좀
젠티가
젠티를 만들어내네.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티젠, 젠티 미쳤다.
예. 아, TSW 아무래도 다른 지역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아니라
이러면 하나 누구야?
네.
내전을 왜 이렇게 만들어줍니까?
하나 백시브즈구나.
그러게요, 참.
조금 뭐 한화생명이랑 뭐 누구겠죠?
예, 또 백도둑이
백도둑 남았거든요.
아, 이거 티젠을 뽑네.
남아서
근데 백도둑도 BLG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정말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닙니다.
이야, 대단한데? 이걸 어떻게 젠티를 만들어내냐?
네. 자, CF
오, 날골.
오!
T1을 잡은 CFO입니다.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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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예요?
아예 정말 누굽니까?
누구예요?
누굽니까? 바우란.
그래도
바우란.
와!
AL.
와!
그 CFO와 AL이죠.
테스 KT?
그러면 자연스럽게
팀이 이번에 좀 다른 것 같거든요.
아, AL 테스 만나게 하지.
그렇죠. 완전 좋아졌어요. 아, 좀 설레발일 수 있는데 솔직히 알껍질 깬 것 같아요.
라칸님 실망.
예.
세 팀이에요.
예.
제발!
그리고 한화생명도 안 만나게 해주길.
아, 예.
비켜!
뭐 굳이 벌써 만나야 하겠습니까?
예. 제발 저희만 뽑지 말아주세요.
내전만 뽑지 마. 나 진짜 내전 뽑으면 아이지라칸 다시 안 쓴다, 진짜.
예, 4개 대진 나옵니다. 바우란님.
과연?
G2?
오!
저요.
와, 유럽에서 오늘 1승을 챙긴
저요, 저요, 저요. 젠지요, 젠지요. 젠지, 제발. 손 들었어요.
그럼
제발. 저요. 저요, 저, 제발, 제발, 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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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기대되는데요.
설마 BLG인가요?
아.
LPL의 BLG.
와!
이래서 또 만났네요.
다음은 LCK의 젠지.
그래도 먼저 뽑혔어. 좋아.
제발.
먼저 뽑혔어.
이거 설마 아니죠?
좋아.
제발.
바우란.
먼저 뽑혀서
설마.
바우란.
괜찮아.
예.
바우란.
제발!
아, 설마 이거.
예.
제발,
LCK
예.
제발!
supporting 좀
백도둑?
내가 우승했을 때
부탁드릴게요.
설마 이거.
제발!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제발! 제발!
IG. IG.
이런 씨발놈아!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진짜!
예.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와, 뭐하냐고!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아, 젠지가
아이지라칸!
같은데요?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예.
아, TSW. 네. 그러니까 이번엔 LTA의 아, 플라이퀘스트.
아, 진짜!
플라이퀘스트.
아, 이 뽑는 거 봐, 진짜!
아니 뭐 그 다른 지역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아니라
와, 진짜!
예.
내전을 왜 이렇게 만들어줍니까?
아, 그러게요.
뭐 그럼 뭐
참.
왜 우리만!
한화생명이랑 뭐 누구겠죠?
예, 또 그러면 백도둑이 남.
백도둑 남았거든요.
뭐 여러 가지 감상평이 나오겠지만
아, 왜 우리만!
네.
요즘 참.
아, 이번에 아, 그러니까 뭐
네.
와.
바로 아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잠깐 바울안에
그렇죠.
설마 우리부터 뽑아?
와.
네, 2승 팀 간의 대진을 먼저 만듭니다.
와, 그런가 봐. 그런가 봐.
말하기가 참 어려워졌어요.
제발 바오란 형!
누군가요?
자, CFO 오늘 T1을 잡은
오!
제발!
CFO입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근데 TS 만나면 재밌겠는데요?
아, 전 솔직히 아예 정말 누굽니까?
과연 과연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굽니까? 바우란.
그래도
바우란.
와!
오! AL.
그래도
그 CFO와 AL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은 대진은 정해지게 되죠.
네, KT와
네.
그래도 AL은 아니니까.
LCK의 KT.
아, KT 롤스터.
그래도 AL은 아니니까.
아, 근데 솔직히 T
최악은 피했어.
이렇게 2승 라인 그리고 아, 제일 빡센.
최악은 피했어. 최악은 피했어.
와, 여기 일시들이 좀 많죠?
와.
예, 뭐 굳이 벌써 만나야 하겠습니까?
예. 제발 저희만 뽑지 말아주세요.
예, 4개 대진 나옵니다. 바우란님.
바오란 형, 오란이 형.
과연?
G2. 호란이 형.
G2면
LCK 뽑아줘. LCK 냄새 나는 거 있잖아. 호란이 형!
기대되는데요.
호란이 형!
설마 BLG인가요?
LPL의 BLG.
호란이 형!
와! 이게 있겠죠.
아니!
아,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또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네. 다음은 LCK의 젠지.
젠지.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T1만 아니면 돼.
제발.
바오란.
T1 하나만 아니면 돼.
설마요?
바오란.
에.
바오란.
에이, 아니잖아.
아, 설마 이거.
넷.
LCK supporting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가 본인 우승했을 때
호란이 형 손 덜덜
설마 이거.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떨린다.
설마.
IG. IG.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예.
아, TSW.
호란이 형 밤길 조심해야 될 듯.
네.
호란이.
참 어려워졌어요.
예.
누군가요?
그래도
오!
CFO.
테스랑 AL보단
T1을 잡은 CFO입니다.
근데
이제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구리 형 만나는 게 맞아.
TES 만나면 재밌겠는데요?
KT.
그러니까 누굽니까? 바오란.
그래도
바오란.
아, AL. 그 2등상.
그 CFO와 AL이죠.
저는 2등상이라고 봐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KT.
남은 대진 과연?
오!
자, 여기에 코리안 팀 아니면 BLG 넣을게요.
유럽에서 오늘 1승을
기대되는데요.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빼지 말아주세요.
설마 BLG인가요?
오케이!
LPL의
자, BLG 집어넣었고, 그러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플랜대로?
와! 이쪽도 예, 갚아줄 게 있겠죠.
아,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아까 그 플랜.
다음은 LCK의 젠지.
자, 여기에 풀캐 넣을게요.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크게 외쳐줬어요.
설마.
IG. IG.
아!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네.
진짜 퍽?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아니, 이게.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이거 지금
아,
아,
본인도 좀
젠지가
이건 아닌데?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아니, 이건 아닌데?
예.
아, TSW 그 다른 지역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아니라
진짜 이건 아니다.
네.
내전을 왜 이렇게 만들어?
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정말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닙니다.
아니, 오라나 이거는 좀.
네.
그러니까 또 내려갔다 올라왔기 때문에 너무
아, 근데 뭐 다
네.
두터웠어요.
이기고 올라가면 되긴 해.
할 말도 없어 솔직히. 그냥 우리가 다 봤으니까 경기를 잘했으니까요.
다 이기고 올라가면 되지.
자, 그러면
가요?
CFO
오!
CFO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빠우란.
전 솔직히 아예 정말 누굽니까?
과연 과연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굽니까? 바오란.
그래도
바오란.
<gasps>
와!
아니 AL 진짜 지옥의
그 CFO와 AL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억가의 연속인데?
남은 대지는
LCK의 K.
와, 진짜 KT 하늘 덮는다.
KT로스터.
아, 근데 솔직히 TS가 이전에 그런 아픈 역사와는 별개로 그리고 또 중심에 크렘이 있었는데
야, 진짜 KT는 하늘 덮는 것 같아.
네.
저 크렘이 이번에 좀 다른 것 같거든요. 그렇죠.
솔직히 2승 라인은 만만한 애
완전 좋아졌어요.
좀 설레발일 수 있는데 솔직히 알껍질 깬 것 같아요.
없겠지만 TS 정도면은 난 잘 고른 것 같은데.
네. 그리고
과연?
G2 e스포츠. 아니 G2가 꿀빠나?
되는데요.
G2가 꿀빠나?
설마 BLG인가요?
LPL의
오, G2 대 BLG. G2 대 BLG.
이쪽도
만났네요.
다음은 LCK의 젠지.
젠지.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제발.
바오란.
오.
설마요?
바오란.
예.
근데 왠지 플라이퀘스트 나올 것 같지 않아?
설마 이거?
넷.
LCK supporting 좀
예.
왠지 백도도
부탁드릴게요.
우승의
플라이퀘스트 나올 것 같지 않아?
설마 이거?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설마.
IG. IG.
오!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야, 어떻게 딱 이렇게 할말 많은 애들끼리 딱 붙여놓냐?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야, 이 사랑의 짝대기 미쳤네, 이거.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야, 이 사랑의 짝대기 뽑는 솜씨 보소.
예. 아, TSW.
딱딱 그 사연 있는 팀들끼리 붙여놓네, 이거.
네.
먼저 하시고.
오!
CFO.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CFO.
근데 TS 만남 재밌겠는데요?
이제 더 이상 우린 다크호스가 아니야. 아, 누굽니까? 바오란.
그래도
바오란.
AL!
AL.
AL CFO.
CFO와 AL이죠.
근데 여긴 AL이 이길 것 같아.
그러면 자연스럽게
AL이 말이 안 돼, 지금.
남은 대지는 정해.
LCK의 KT.
KT 대
KT 로스터.
누구지?
근데 솔직히 TS가 이전에 그런 아픈 역사와는 별개로 그 중간에 크림이 있었는데
TS. KT TS네.
네.
좀
나인.
자!
아, 제일 빡센.
와, 여기 일시들이 좀 많죠?
와.
예.
저는 진짜 많이도 안 바랍니다. 티젠만 아니길.
예.
저도요.
LCK가 3명, 3팀이에요.
네. 그리고
과연
G2! T1! T1!
유럽의 챙긴
T1! G2! T1!
G2는
T1!
과연 인가요?
기대되는데요.
아! 아, 괜찮아, 괜찮아. <laughs> 괜찮아.
또 네, 경기 있죠.
아직 괜찮아. BLG를 안 만나, 그래도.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아, 근데 잠깐만. 이러면 내전 가능성 올라가잖아.
아이러니하게도 1승 1패 또 만났네요.
엄마.
다음은 LCK의 젠지.
젠지? 아, 진짜 제발요. 선생님, 진짜 제발!
설마 아니죠?
제발.
바오란.
아.
설마요?
바오란.
네.
바오란, 형!
설마 이거?
넷.
LCK supporting 좀
예.
제발!
부탁드릴게요.
T1 안 돼, 안 돼, 안 돼!
외쳐줬어요.
설마.
IG. IG.
아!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아. 네.
예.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아, 이거 아니죠, 형.
아, TSW
진짜 이거 아니죠! 아, TSW! 왜 이제 나와!
처음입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굽니까?
형!
이번엔 LG.
아!
아, 플라이퀘스트.
플라이퀘스트
와, 저기 가고 싶다, 진짜로!
다른 지역 낮춰보는 게 아닌 뭐 한화생명이랑 뭐 누구겠죠?
와, 저기 진짜 너무.
네, 또 그러면 백도둑이 남아서
백도둑 남았거든요.
백도도.
헌드레드 띠브즈 설마 한화생명?
백도둑도 BLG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닙니다.
한화생명 헌드레드 띠브즈야?
네.
HL이?
야, 뭐 여러 가지 나오겠지만
와, 부럽다.
네.
요즘 아, 이번에 뭐 바로 아웃은 아니지 않습니까?
진짜 싫다.
그런데 대진 진짜
그렇죠.
야다.
화끈하긴
누군가요?
CFO. 근데 솔직히 2대 2승은 어딜 만나도 그냥 다
T1을 잡은 CFO입니다. 근데
TES 만나면 재밌겠는데요?
빡세. 근데 AL이 제일 빡세긴 해. KT, KT 그나마 진짜 그나마 KT, KT, KT,
아, 전 솔직히
과연
KT, KT, KT,
아예
누구예요?
KT, KT, KT,
누구예요?
누굽니까? 바우란.
KT잖아요.
그래도 바우란.
KT잖아요.
와!
그 CFO와 AL이죠.
테스. 그나마 테스도 약팀만 두 번 만난
그러면 자연스럽게
남은 대진은 정해지게 되죠.
거라.
예, KT와
그래도 AL 만나는 거보다는 테스가 나아.
LCK의 KT. 예, 4개 대전 나옵니다.
돼요.
제발요.
바우란님.
과연?
G2, G2.
와, 과연 기대되는데요.
T1 젠지 한화, T1 젠지 한화, T1 젠지 한화.
설마 BLG인가요?
LPL의 BLG.
이쪽도 네, 갚아줄 게 있겠죠.
미친, 하지 마. 진짜 계열받네, 진짜.
아, 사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아, 진짜 계열받네. 아니, 왜 G2 우리 건데.
네.
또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다음은 LCK의 젠지.
아, 젠지. 아, BLG는
제발.
이거 설마 아니죠?
피하긴 했어. 근데 BLG 우리랑 만나진 않아,
제발.
설마.
적어도.
예.
바우란.
아, 설마 이거.
예?
LCK supporting 좀 부탁드릴게요.
예. 내가 본인 우승했을 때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설마 이거.
설마.
IG. IG.
아! 아, 미친! 젠지 T1 진짜 미친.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든 신의 종 같습니다.
아니, 지금 피부 뽀야면 다냐. 어제 메이메이인가 제이제이인가 그 사람 좋은 사람이었는데, 아, 계열반.
예. 추첨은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예.
이거 지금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아, 젠지가 예.
내가 지금 이렇게 뽑고 있다고?
네.
CFO.
오, C4!
오늘 T1을 잡은 CFO입니다.
오!
누굽니까? 누굽니까? 바우란.
그래도
바우란.
와우!
그 CFO와 AL이죠?
AL.
그러면 자연스럽게
와, 그러면은 KT 패스.
남은 대진은 정해지게 되죠.
예, KT와
우리 먼저 뽑아줘.
과연?
C2!
또 유럽에서 오늘 1승을 챙긴
저 여기요. 저희 여기요. 제발요.
G2는
제발 여기요. 바오란, 너가 내 거 가져왔잖아.
과연?
너가 내 18년도 가져왔잖아.
설마 BLG인가요?
LPL의 BLG.
일단 not bad. 일단 BLG 빠졌어.
이쪽도 네, 갚아주.
아니네.
작년에 그 2승 2패 라인에서 두 팀 만나서 G2가 떨어진 걸 기억하는데
뭐가 not bad이냐?
예.
또 아이러니하게도 1승 1에서 또 만났네요.
안 좋네.
다음은 LCK의 젠지. 제발.
안 돼!
이거 설마 아니죠?
제발.
바우란.
설마.
바우란.
예.
바우란.
안 돼!
설마 이거.
LCK supporting 좀
예.
안 돼!
부탁드릴게요.
본인 우승했을 때 옆에서 크게 외쳐줬어요.
T1 미안해. 너네가 가지고 미안해.
IG. IG.
아!
아니 바오란 어떤 의미로는 신의 손 같습니다.
미안해.
네.
미안해.
아, 이거 스위스 스테이지 추첨은 이게
근데 우리 팀은 미안해.
우리에게 아픔을 주네요.
요즘 본인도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
제발.
네.
여기야. 우리야. 우리 여기야.
추첨입니다, 여러분. 어쩔 수 없습니다. 누굽니까 이번엔 LTA?
FlyQuest. 야! 제일 좋아. 야, 제일 좋다.
그 다른 지역을 이렇게 낮춰보는 게 아니라 내전을 왜 이렇게 만들어줍니까?
백도둑. 제일 좋아. 조뚜도 딱 갔어. 너무 좋다.
예, 또 백도둑이 남아서.
백도둑
백도둑.
그렇지.
근데 백도둑도 BLG를 꺾어낸 이력이 있으니까 정말 만만하게 볼 팀이 아닙니다.
네.
너무 잘 뽑혔다. Good.
뭐 여러 가지.
Holy. One popped it.
Here. We'll have two matchups.
LCP. Okay, please draw Tess or AL. Please draw. Don't draw KT. Please don't draw KT. Come on. Don't draw KT.
Everyone's kind of KT.
KT would probably be the based on what we've seen so
Don't draw KT. Yeah, change ball. Pick a different one.
Will be the question.
Ooh, great question.
Please draw KT.
Yeah, good at opening the balls, must be noted.
Tense situation.
Please don't draw KT. Okay, nice, nice.
Okay.
Nice.
So
that's good. Good already. CFO, AL, KT test.
CFO,
Nice. It's good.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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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Performance means we don't.
Reminder that as we enter 1-1 and in general, rematches are not allowed.
G2. Oh my god, please draw 100 Thieves or Secret Whales or FlyQuest, please.
So there may be some draws where you draw two balls and we'll have to clarify what the matchup actually is going to be for now.
It's a complete 50-50. There's three teams that are fine to play against, and there's three teams.
Not an issue.
No, it's cooked. It's please, please, 100 Thieves, FlyQuest or Secret Whales, please.
But G2, see who their opponent is.
Who do they have? Give me a fly.
Oh my god! Oh my god!
Stop it! No! The last 2 years in Swiss, BLG have eliminated G2. I guess the panacea for this particular point.
Oh my god, it's a complete headshot already.
Stage yet, but G2 BLG is a valid matchup.
Okay, I never thought I'd say this, but please don't draw FlyQuest. Otherwise, we're all so fucked.
I need the scales to I'm gonna be salty.
Please don't draw FlyQuest. We're all fucked. We're all fucked if it's FlyQuest.
Not HLE.
Oh!
Oh man, a classic.
A matchup we've seen a good amount before.
oh
Maybe once or twice.
Oh my god.
And again, the real winners.
If it's FlyQuest 100 Thieves, this is so fucking dog shit, by the way.
Draw.
Absolutely dripped out.
Chat is fine, it's only BO1.
Draw that we're seeing here.
Okay, guys, 2-0 teams first. CFO.
First up, CFO versus.
Okay.
Good at opening the balls, must be noted.
Oh my god. CFO against anyone legend will be crazy. Listen, we need G2 to face 100 Thieves, and it's free as fuck, okay?
Reminder that as we enter 1-1 and in general,
G2, 100 Thiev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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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Give me a fly.
No! The last 2 years in Swiss, BLG have eliminated G2. I guess the panacea for this particular poison is that they can't eliminate them.
Well, at least it's not yet. Not elimination stage yet, but G2
Oh my gosh.
It's fine, it's not an elimination game.
BLG is a valid matchup. And now Gen.G.
It's not an elimination game.
Okay, let's not go.
It is not an elimination game.
I'm probably praying they don't get drawn.
FlyQuest, FlyQuest, FlyQuest. I need the scales to be balanced.
Okay, Gen.G versus...
If it's not FlyQuest, I'm going to be salty.
Bro, if it's FlyQuest, then the Western teams are so fucking cooked, man.
Baolan, take it easy.
Not HLE, not HLE, not HLE.
Baolan just cooked Western teams with FlyQuest. Oh, no, but Gen.G T1, no way!
Oh, man, a classic.
Gen.G T1!
A matchup we've seen a good amount before.
Maybe once or twice.
Holy shit!